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딱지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잘 찍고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 딱지 잡기 하다가 진짜 떨어져가지고 딱지 떨어져갔는데 딱 주우러 갔는데 털어버렸어요. 일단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당연하지, 접는 방법을. 일단 한 장을 펴요. 펴야 된다. 일단 반을 접어주세요. 반을. 그래서 반을, 또 반을, 반 접었으면 또 반. 그리고 오른쪽을 위로, 왼쪽을 아래로 하면 더 좋겠죠, 저는. 근데 저는 딱지 접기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반대쪽도 이렇게 해주고요. 또 이쪽도 이렇게 접었으면 중요한 거. 그래서 저는 이게 더 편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 이렇게 자르시잖아요. 그렇게 자르지 말고, 종이 아까우니까 자르지 말고 이렇게 접어보세요. 이렇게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접어요. 일단 이렇게 접어요. 똑같은 방향으로 이거는. 아이고. 똑같은 방향으로. 그러면 이렇게 올려줘요. 일단 처음에는 이렇게 올려줘요. 그리고 또 이렇게 그냥 얹어줘요, 위에서. 그럼 되고, 여기서 일단 처음에는 이렇게 눌러줘. 더 잘 돼요. 여기 구멍이 있잖아요. 딱 이 구멍에다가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엄청 강한 딱지. 그리고 메탈 딱지. 저가 딱지 이렇게 양면 딱지를 쓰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쓰는, 어떻게 만든, 그분들이 쓰는 딱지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잠시만요. 편집. 자, 여러분들. 철거석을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아까랑 똑같이 접어줄게요. 일단 접는 것만, 일단 접는 것만, 네모. 일단 성급히 하시지 마시고 일단 네모를 접고요. 네모를 잡았으면 또 네모. 살짝 달라요. 똑같은데 어디를 끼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위로 접고, 위로 접고, 또 아래를 접어요.
아래 접지 말고 그냥 아래 접으라고 할 뻔했네. 여기 있잖아요. 이걸 이 딱지, 아까 만들었던 딱지에 뽑아줘요. 여기에 꾸여 나오죠? 이걸 잡고 이렇게 당겨요. 그러면 이게 나오죠? 여기서 그대로 만들면 돼요. 으아, 됐다. 여기서 이렇게 하고 똑같이 그냥 똑같이 똑같이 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반대쪽도 black, black, black. 그리고 이렇게 접은 대로 세모를 접어줘요. 빨리, 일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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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세모 접어주고 완전 똑같아요. 똑같이 그냥 위로 올려요. 이렇게 하면 공격력이 더 세져요. 으차. 이렇게 접었어요. 그래서 꼭 아까 꼽은 대로 그냥 여기 그냥 위에 얹은 거야. 여기서 위로 그냥 쉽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1초 만에 순삭으로 하실 수도 있어요. 종이접기를 잘 못하거든요. 네. 학접기도 있습니다. 학접기, 너프건도 있는데 학접기도 있어요. 이제 양면 딱지 여기서 그냥 여기서 끼우면 돼요. 양면 딱지 완성. 그럼 파워가 더 세져요. 소리 봤어요? 봤어요? 이거? 양면 딱지? 이 딱지는 공격형으로 쓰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더 꾸미는 분들이 있어. 꾸며도 돼. 그래서 막 그림 그려도 되고. 근데 저는 이대로 한번 여기까지. 그리고 학접기도 있어. 학접기도. 학접기도 있으니까 놓치지 마세요. 그럼 안녕. 그리고 구독하기 꾹꾹 꾹 꾹. 심폐소생술 꾹 꾹. 난 꾸며야지 나도. 심폐소생술. 그럼 안녕.